어? 3,000원 드셨다고? 여기 있어요.
안 돼, 여기서 기다려.
너무 위험해.
기다려.
갔다 왔어요.
얼마 드릴까요?
2,000원이요?
포장하실 거예요?
예.
똑바로 서.
누나 위험해. 누나 안 돼. 엄마 하나. 이거 오면 안 돼. 뜨거워. 뜨거워서 오면 안 돼.
똑바로 서.
가자, 가자.
여기 있습니다. 얼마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요건 5,000원, 2,000원 따로 담아 드릴게요.
찍으니까 이렇게.
25,000원
몇 개 드릴까요?
야채 하나
다 섞인 거예요.
세 가지만.
바로 드실 거예요?
네.
10,000원 받았어요.
그리고 안동감 미쳤다.
자, 몇 개 드릴까요?
세 개요.
컵으로 드려요? 네. 여보세요. 네, 몇 개 드릴까요?
네,
컵으로요.
예. 아니, 더 있어? 어머, 저기 여기 앞에 계신데?
아, 그래? 몇 개 드려요?
저희 네 개인데 두 개는 종이컵이고 두 개는 네, 맞아요.
두 개는 포장, 두 개는 드시고요. 10,000원 받았어요. 8,000원 받으시고요. 네, 묶으면 안 돼요.
네.
잠깐만, 이렇게 나가야 돼요. 네, 묶으면 안 돼요.
네.
잠깐만, 이렇게 나가야 돼요. 잠깐만, 이렇게 나가야 돼요.
자, 몇 개요?
두 개 컵으로 주세요.
컵으로.
먹어.
<laughs>
막대기는 뭐 휴대폰 뭐.
낚시된 줄 알았죠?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laughs> 이게 가까이 찍잖아요. 이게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아, 그냥 멀리서 찍는 거구나.
예, 예. 기름에서 지글지글 하는 거.
자, 몇 개 드릴까요?
저희 4개 주세요. 두 개는 포장해주고 두 개는 네, 먹으면서 먹어.
네 개요. 두 개는 드시고요.
아빠 나 기름 튀니까 한번 뒤집어 두 번째 것도.
4,000원.
조금만 바로 차 앞이야. 조금만 듣고 있어줘.
아우, 나도 핫도그 먹고 싶은데. 나도 핫도그 먹고 싶은데. 두 개는 포장이고.
댓글에 사장님, 또 줄 많이 서 있는데 왜 두 개 줄만 서냐. 그 사장님이 루틴인가 보래. <laughs> 근데 이거 익는 속도가 있잖아, 그죠? 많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다른 게 아니잖아.
감사합니다.
우리 진짜 빨리 나오는 거야. 딴 데 진짜 두세 배, 일반 호떡집에 두세 배 정도 나와요.
<laughs> 그래서 제가 다음에 가면 물어본다고 그랬어요. 예.
몇 개 드릴까요? 하나.
드실 때 말씀하세요.
아니, 저 하나 주고 포장을 9개.
먹을 거예요?
이거 오래 뒀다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가져가서, 저번에 가져가서 맛있게 드셨어요? 이 얘기 물어볼라 했어, 지금.
예.
응.
뒀다 둬도 맛있더라고.
응, 괜찮아요. 저희 죽지가 않아서.
예. 저는 촬영하고 나서 집에 가서 먹으니까,
네. 맞아요. 괜찮아요, 저희 집 거는. 딱딱하게 안 굳어져서, 이거는.
예. 노하우신가 봐.
이것도 재료가 틀려요. 들어가는 재료 자체가.
예.
제가 자꾸 업그레이드 시켜요, 이거.
업그레이드.
그럼요.
<laughs> 그때 야채 4가지 중에 2가지는 제가 맞췄는데 2가지는 영업 비밀이라고.
뭐, 네. 예. 아, 그거는 안 나와요.
예, 그거는 못 나와. <laughs> 계속 비밀이야. 노하우야.
네, 포장. 4개 포장이요.
비밀이 있어야 돼.
정말 우리 재료 깨끗하고 정말 정확하게 해요.
예. 예. 정성 들인 게 티가 나더라고.
네.
두 번째 거 뒤집어.
하루 종일 서 계시니까 다리 아프시겠어, 많이.
아, 이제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이게 끝이에요. 아, 너무 좋아.
아, 이게 마지막 달아요?
예. 진짜 많이 했어요.
<laughs>
손님이 9시 반부터 있었어요.
오늘 조금 12대.
12달아? 저번에 8달아라고 그러던데?
그거는 평일.
오늘 평일.
평일날.
오늘 원래 10달러 맞는데, 제가
주말이 낀, 아, 5일장이 주말이 끼면 12달아.
주유소에다가 대파낸 여자 있잖아. 그게는 막 줄 서갖고 기다리거든. 입가마에서. 그래서 하나 와가지고 호떡하고 계란빵 굽는 거 딱 배워줘갖고 거기서 하나 딱 나와.
커버해주세요.
응. 그래갖고는 사장은 하늘이 딱 해갖고 하늘이는 저렇게 하지만 하면 공부만 해주고 그냥 본인 마지막 계산할 때 그런 것만 하면 되거든.
아니, 엄마.
나도 물건
그래서 못한 거야. 저희는 뭐 줄 서면은 뭐 돈도 나올 수도 있겠지만 선택은 몇 개 드려?
두 개요.
두 개. 그러면서 생기잖아. 또 지가 놀러 다닐 때는 생기고 저는 그런 거 가져야 돼요. 외국 사람들은 이런 걸 열 생각도 못한다.
계속 빌려가는 거군요.
네. 하나, 빡빡한 거는 엄마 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몇 개 드려요?
5개.
5개요. 여기다 놔둬요. 1,000원 가져가시고. 5개요.
줄이 좀 줄면 살라고 그랬더니 안 되겠다.
뭐야?
저는 미리 미리 예약해놔야겠다.
예, 그래요.
<laughs> 계속 늘어요.
<laughs> 맞아요.
저는 포장이요.
예. 예.
계란빵 하나만 주세요.
네, 계란빵 하나 드릴게요.
여기
돈은 멀쩡 계산하시고.
계산할게요. 셀프.
네, 습니다.
이제 강아지.
네.
<laughs>
컵에다 드려요?
네.
여기 하나. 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직 안 드렸어요. <laughs> 받아주시고 하나만 더 드리면 됩니다.
가져가야지.
네, 여기야. 네, 아이고.
컵은 뜨거우니까 두 개씩.
감사합니다.
호떡 3개랑 식혜 하나 주세요.
호떡 포장이신가요?
네, 하나는 바로 먹고.
아, 네네. 네, 두 개는 포장해드리고 하나는 바로 드릴게요.
식혜요.
호떡이랑 식혜 받아가지고 제가 이거, 네. 네.
용인장도 아니에요. 전 샀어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돈 드리고 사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식혜 한 잔 드릴까요? 두 잔 여기 넣어주세요.
호떡 구워지자마자. 네. 진짜 호떡집에 들렀다.
몇 개 산 건데 빨리. 다섯 개? 다섯 개나 산다고?
여기 몇 군데 줄 선 데가 있네.
밑에 넣으시면 됩니다.
도래창은 너무 줄 많이 서가지고. 진짜 거기도 옆집에 피해준대.
그러니까 힘들다니까 서로가.
예.
근데 도래창은 포장하면 줄 안 서는데?
그럼 번호표를 받아야지. 줄 안 서게.
호떡 몇 개 드려요?
다섯 개.
다섯 개 포장이요?
네.
네, 조금만 여기 넣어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 먹어. 나 식혜 싫어해. 나 식혜 안 좋아하는 거 까먹었어?
하나요? 이거 하나 있어요? 네. 네, 고차 파란색 한 번만 주세요. 네. 여기 넣어주세요.
옥수수 호떡이라 되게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요.
예, 눈으로 봐도.
8개 2,000원이요. 이거 다음날 또 생각나요.
노랗게 생겨가지고.
가까이서. 어.
삶이 나오니까 그냥 어지간하면 그냥. 떡볶이 1인분 주세요. 드실 겁니까?
2,500원 가져가요.
고맙습니다. 삼촌 밑에 까만 봉지 하나 주세요.